이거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거 방송 방에다 두고서는 비키니 입고서 여기 들어가시잖아요?
네.
오.
무조건 떡상하세요.
예.
아구이뽀님!
네.
여기 계신 분들이 비키니를 입는다고 하면은 시청자분들은 무슨 잘못입니까?
야호! 어? 무슨 말이야?
무슨 잘못입니까? 저는 친구들이 나쁜 길로 엇나가는 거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저는. 자, 이제 그러면은 모두 아구이뽀 놀리는 시간 그만하고 자, 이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어, 아, 아쉽죠?
오.
이따가 끝나고 한번 더 하는 걸로 해요. 이따가 추가 시...
하자마자 누가 그냥 튀어버려.
아쉬운 똘보기를 위해서 추가 시간 줄 테니까 이따가 더 하는 걸로 해요.
추가 시간을 주냐고!
뽀님 그냥 뭐 저희 마음 다 알잖아요. 다 웃자고 하는 거니까.
뭘 알아? 나 몰라. 하나도 몰라. 게임이나 해.
또 그런다 또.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여기 이제 이따가 스크린에 물건이 나올 거예요. 판매하게 되시는 분들은 여기 스크린에 나와 있는 물건이 모자이크 처리돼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본인이 무엇을 팔고 있는지 모르게 됩니다.
좋아서 그런가 약간
이제 팀전으로 진행되고요. 두 명씩 나와가지고 같이 이제 상호작용하면서 팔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자이크가 판매하는 사람들에게도 점점 풀리게 됩니다. 마지막에 가가지고 대충 모자이크가 풀려있는 모양을 보고 판매하는 사람들이 맞출 수 있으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하. 아하.
그러면은 팀을 뽑기 위해서 일단 남성분들 먼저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예.
아이씨, 잠깐만. 아니 이거 또 또 안 움직여요.
아, 이거 무조건 남녀, 남녀
잠깐만요.
한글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한 쌍인 것 같아.
한글 눌러서 그런 것 같아요, 똘복님.
안녕.
한영키 눌러봐요.
아, 옆 옆으로 점프하면 움직여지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게 아 됐다. 아니 이게 어, 왜 이러지? 아니 점프 앞으로는 안 가고 이상하다 이거.
짐승 같은 새끼 진짜.
아니 저기 똘복님, 마인크래프트 할 때마다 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예. 어 앞으로 가진다. 예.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좀 버그가 예 버그가 있어요 버그.
관절이 돌아가 있나 봐. <laughs>
견뎌.
아, 오케이. 그러면은 자, 저희 이쪽으로 오면은 버튼 있거든요, 여러분. 다른 분들도 여기에 버튼이 있습니다.
네.
버튼을 누르면은 아마 사진이 나올 거예요.
네. 네.
자, 이뻐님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저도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오.
음.
자, 이렇게 하고 게임 시작을 누르면은, 네?
왜 너만 줘?
저 이거 그 진행하는 타이머예요. 이거 타이머 스타트 버튼이에요. 이 오랑우탄아.
아, 어?
네. 예.
오.
이거 오랑우탄입니다.
음흠.
자, 저희는 이거를 보고 대충 이게 뭔지에 대해서 맞춰야 되는 건데요, 아구이뽀님.
오호.
오, 방금
음.
해봐라, 개새끼야.
오랑우탄입니다라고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 눈에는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에 뭐 이상한 노란 때밀이 수건처럼 보이죠?
응.
네.
저희는 이제 이걸 팔아야 됩니다, 아구이뽀님.
색깔은 보이나 보다.
응.
아구이뽀님은 평소에 이걸 어디에다 쓰시나요?
제 생각에는 이거 쟁여둬야 되는 물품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
오.
음.
나중에 이거 굉장히 떡상할 그런 제품이라고 봅니다.
음.
나중에 갖다 되파셔도 이건 가치 있는 물건이다.
오.
음,
아.
어, 이거 되게 제품이 부모님 선물로 드리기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드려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예? 예?
젖을 놓고
아, 아니, 선물, 선물! 왜, 왜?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되는 거 맞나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저희, 저, 이뽀님 혹시 뭐 부모님 선물이라든가 아니면 어르신분들한테 선물할
괜찮은 거죠? 네네.
응.
때 반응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원하신다면 저는 이제 해드릴 의향이 있고요.
네, 예. 어.
네.
명절 때마다 온 가족이 거실에 다 같이 모여 동그랗게 앉아서 이걸 사용하나요?
그러니까, 어, 사용할 수 있나요?
이걸요? 아 근데
예, 예, 예.
예, 예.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요? 저는 좀 혼자서 쓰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걸 쓰셔야 된다, 부모님과 나누기에도 조금 아깝지 않을까. 나라면 이제 혼자 사용할 것 같다. 몰래 몰래.
아, 부모님 주기 아까워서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당당하게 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닌가 봐.
이게 로또 당첨돼도
사지 말까 봐.
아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꽃핀님 보시면은 맨날 과자 가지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방구석에서 까먹는데 그거 당당하게 막 까먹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동생 주기 싫다고 혼자 저기 막 냉장고에 있던 거 아이스크림 꺼내가지고 방구석에 들어가서 숨겨 먹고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인 거죠.
아니, 아니.
당당하지 못한 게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이 당당하지 못할 뿐인 거예요 이게.
먹을 수도 있는 내 방에 과자가 있던 것뿐이야.
아.
아니, 좀 떳떳하지 못한 그런 행동을 하고 싶지는 않네요, 저는.
아니 근데 근데 효과가 좋고 이제 또 가치가 있는 것 때문에 사는 거죠.
예. 어, 어떤 효과가 있나요, 구체적으로?
피부가 좋아져요.
아, 피부가 좋아진다.
네.
좋아지면 뭐다?
음.
자기가 모르는 뭐 여성분들 좋아하는 호르몬이 늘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아, 호, 여성분들을 여자 꼬실 때 이거 사용하면 되나요, 진짜?
여자.
아, 페로몬이라 그러죠.
아, 페로몬.
페로몬이 굉장히 좋아요.
어.
페로몬.
아, 아, 그럼 진우님, 진우님.
네.
진우님은 이거 광고로 들어오시면은 방송에 광고로 하실 수 있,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결이님?
광, 광고할 수 있어요?
잠깐만, 이게 모자이크가 살짝 벗겨졌거든?
빨리 대답해주세요, 빨리.
뭐야?
야, 이거 뭐냐?
뭐지? 즉답해주셔야죠.
에?
아, 손님들 기다리게 하는 거 봐. 아, 나가자, 나가자.
그러니까
아, 진짜.
아, 에이.
아니에요, 저.
대답을 안 해줘.
광고 들어오면요?
예.
네.
어, 살짝 고민을 좀 해볼 것 같긴 한데 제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선호하시는 그런 물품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진우님이 광고하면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어... 제가 광고하면요?
노란색인데.
정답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커피?
네. 커피?
이게 뭐 어떻게 이씨. 이게 어떻게 이씨. 메비스 메비우스는 대체 누가 피는 담배인데 이거.
담배가 왜 씨발 노란색이야?
내가 무슨 레몬. 아, 진우가 광고하겠다고 했어야 됐는데.
조디악님 사운드 고쳐졌나요?
도와드릴까요? 그래야 날아갈 수 있는.
나 인터넷 나갔었어요. 네, 이제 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안 기모치? 자, 저 코피님 대신 좀 눌러주시죠. 제가 거동이 지금 불편해서 적당한 자리를 좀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질덩이가 있어. 이거 누르는 거
예, 어.
못하고. 네.
맞아?
네네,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적당한 자리로.
오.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이게 뭐, 뭐지?
어.
어.
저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 혹시 판매하시는 똘복님은 이걸 마지막으로 언제 사용하셨나요?
살색이 맞네? 음, 저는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오래 앉아있을 때도 굉장히 허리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두가 스트리머잖아요.
아니, 예.
오래 앉아있는단 말이야, 컴퓨터 앞에. 그죠?
아 그러니까 저희 똘복님
아.
예, 예.
본인이, 본인이 쓰시는 건가요?
그럼요.
여기서 잠깐. 과연 똘복님이 현재도 사용 중이고 스트리머들 허리에 굉장히 좋은 물건의 정체는 배변 패드.
교육을 진짜 잘 받으셨네.
아, 그니까.
보기 드문 똑똑한 분이셨네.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 라면 끓여와서 저도 캠을 켜야 되나?
그 이거 똘복 씨는
예, 예.
예.
궁금한 게 그럼 이거 어릴 때부터 이제 부모님께서 이거를 교육해 주신 건가요?
아니, 어릴 때부터는 아니고 저도 아쉽지만 어릴 때부터 알았으면 좋겠지만 성인 되고 나서 이제
네네네. 네네.
아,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저도 이걸 찾게 됐고요.
네. 네네.
예.
아마 꼬피님은 뭐 거의 한 십여 년 전부터 사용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아.
지금도 물론이고.
그쵸, 그쵸.
음.
아,
그러면 이거를 사용하고 나셨을 때 그때는 뭐 기분이 어떤가요?
아우, 행복해요.
네.
워낙에 효능이 좋아서 그런가 약간
네.
뭐지 씨발? 어, 약간
그러면 이게 혹시
예, 네.
예.
실내에서 쓰기 좋나요? 야외에서 쓰기 좋나요?
저는 컴퓨터 할 때 주로 쓰기 때문에 좀 실내에서 주로 쓰는 것 같아요.
에?
예.
음,
예.
똘복님네 고양이 있잖아요. 또리죠?
예, 예, 또리, 또리.
또리가 만약에 똘복님의 이것을 깔고 뭉개고 있어요.
예.
그럼 어떻게 생각하실 건가요?
또리 이 새끼 똑똑하구나. 이 새끼가 이 물건의 가치를 알고 있구나.
아,
또리가 곧
아니고
예.
죽어도 당신이 쓰던 거랑 같이 쓰고 싶다 그러면요.
그 또리가 곧 죽어도 저랑 같이 쓰던 걸로 쓰고 싶다고요?
같이 쓰고 싶다 그러면요.
어... 어,
김똘복 씨,
예.
예, 예.
제가 쓰던 거 사용할 수 있으세요?
<laughs> 아, 씨발 왜 자꾸 같이 쓸라 해.
아, 조디악님.
<laughs> 이게
아니 왜 자꾸 씨발 같이 쓸라 하는
아,
도대체 뭐,
거야.
왜요, 왜요?
뭐지?
아, 왜요?
뭐 이거
아,
자, 똘복 씨 잘 들으세요.
뭔데?
제가 썼던 거를 쓰셔야 돼요.
예, 예. 아, 제가 근데 워낙에 남의 손 탄 그런 물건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예.
아,
특히 당신은 좀 더 싫어가지고 제가 별로 그러고 싶진 않네요.
그럼 안 사죠.
꽃핀님, 꽃핀님.
자, 여러분 시간 다 됐는데 두 분 뭔지 아시겠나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네, 네모?
대충 실내 보고 맞추겠다면?
살색 이게 뭐지? 종류석 뒤집어 놓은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양초같이 생겼는데?
어, 역시 꼭
어, 잘 모르겠습니다. 고, 공개해 주실래요? 야!
예.
정답은!
잠깐만, 내가 뭔 말했지?
내가 썼던 거 쓸 수 있어, 똘복아?
꺼져. 기분 별로야 지금.
<laughs>
견뎌.
근데 마네킹 브라질산 좋아할 수 있어. 아니 뭐 그쪽 취향일 수도 있지 뭐.
어,
예.
두 분한테 질문 드릴게요. 한 분씩.
네네.
꼭 같이 쓰고 싶다 하시는 분 한 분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한 분씩.
같이 쓰기도 하니까.
꼭 같이 써야 되나요?
저 혼자 쓰는데?
네네네.
꼭 같이 써야 한다. 어... 저는 그럼 조디악님과 함께.
아,
음, 전 오토콜입니다.
멋지다.
아, 저, 저 구매하겠습니다! 아우, 장사 잘하네, 여기.
이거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거 방송 방에다 두고서는 비키니 입고서 여기 들어가시잖아요?
네.
이거 무조건 확장하세요.
오. 어, 본인도 하시, 할 수 있나요?
아.
저는 그렇게까지 못하는데요. 만약에 근데 컨텐츠가 부족하다.
아예 본인도 못하는 거를 그 손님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본인이.
아, 근데 저는
아구이뽀님!
예.
아구이뽀님!
예.
여기 계신 분들이 비키니를 입는다고 하면은 시청자분들은 무슨 잘못입니까?
야호! 어? 무슨 말이야?
무슨 잘못입니까? 마치 아구이뽀님이 얼마 전에 큰 잘못을 저질렀던 것처럼 저는 친구들이 나쁜 길로 엇나가는 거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진우님이 입는 것보단 아니 비키니 입고 저거를 같이 방송하면 무슨 시너지가 발생하는 거죠?
일단 정지를 안 먹습니다.
음.
아하.
아.
이뽀님이 방송에서 조만간 하겠다고 약속하시면 저 이거 꼭 구매하겠습니다.
정상.
바로.
아니, 괜찮아요.
꺼지.
<laughs> 제 옆자리 손님 상처받으신 것 같은데 위로 좀요. <laughs> 위로 좀 해주세요. <laughs>
꺼지라고 명신아. <laughs>
어우, 다른 역캠 봐!
상처를
난 역캠이 아니니까!
상처를 너무 받으셨는데요. 아까까지 신나셨는데.
에잉.
예, 다음 거.
자, 그러면은 버튼 눌러주세요.
난
하하, 진짜.
아, 씨.
씨발 뭐야 이거?
어.
주황버섯?
하.
이거 뭐냐?
안 살래요.
예?
저도요.
예?
예?
아니, 아니 여러분, 이 상품이 비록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아하.
그죠.
엄청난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진가를 아직 모르시는 거야 여러분들이.
아.
<laughs> 예, 예.
아하.
아.
저희가 어떤 진가를 못 알아보는 거죠?
어떤 부분, 어, 그러니까 어떤 부분으로 진가를.
꼭
아이고, 이건 질문하면 안 돼, 곤란한데. 잠깐만요.
뭔데?
지금 저희 예예.
아, 김똘복 씨. 드시나요?
저는 이제 제 입맛에는 또 맞지가 않아서 예, 먹지는 않습니다.
어. 어, 좀
아, 그래요?
예예예. 예.
맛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이게 없었다면은 <laughs> 호모 사피엔스로 진화를 할 수 없지 않았나, 인류가.
음,
어.
그쵸.
어.
어, 어, 그 정도인가?
현대 문명의 집약체, 예?
음.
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가지고 문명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사람들의 지적 수준이 올라가고 그러는 거, 그런 발판이 된 물건 중에 하나다.
아, 되게
아.
예.
철학적인 그런 느낌인 건가요, 혹시?
오늘날엔 이걸 어떻게 사용하고 계세요?
오늘날에는 이제 저는 눈 마사지 같은 거 할 때도
아.
<laughs> 눈 마사지.
이렇게 예.
<laughs>
눈 마사지.
눈 마사지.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눈이 좀 마사지가 되나요?
어.
이거를 막
그쵸. 마음의 양식을 쌓을 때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김똘복 씨, 이걸 사용해서 전신 마사지를 하곤 하시나요?
예. 눈 마사지만 합니다. 눈만 이렇게 예, 포인트 딱 집어가지고 아무래도 눈 쪽이랑 그런 관련된 그런 거잖아요.
아, 그래요?
그죠?
네네네네. 그렇지라, 그렇지라.
아니, 눈 말고도 다른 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그 다른데 어디에 쓰시든 간에 그거는 본인 자유긴 하지만 예. 저한테 이제 어디다 쓰냐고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한다.
예.
예.
잠깐만요.
아.
네.
예.
야 개새끼야.
<laughs>
그만하라 했지.
저희
<laughs> 내가 내가 그만하라 했지.
어, 어.
거 하라고.
똘복님, 똘복님.
네네네.
이거 어떻게 생겼나요?
이거 이거는
어라? 어라? <laughs> 어, 어.
보통 디폴트한 생김새가 뭐죠?
어 보통은 이제 <laughs>
<laughs>
씨발 내가 어떻게 알아?
예.
내 몸밖에 안 보이는데 씨발 어떻게 알아 이 씨발.
느낌이 있잖아요, 느낌이.
아니, 캡처하지 마세요, 김똘복 씨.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그러면 혹시 제가 이게 뭐 다 좋은데 조금 이게 외관이 난 좀 더 바꾸고 싶다 하면 뭐 튜닝해서도 보내주시나요?
어.
<laughs> 튜닝해서도 보내주시나요?
<laughs> 혹시 이번님 원하는 모양이 있으신가요? <laughs>
불가능합니다. 이게 또 수제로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니고 틀대로 이렇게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
어.
그런 거는 또 이제 예.
그러면 혹시 똘복 씨, 이게, 이게 관리는 혹시 어떤 식으로 진행하시는지?
예, 예, 예. 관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한번 사용하시고 물티슈로 이렇게 딱 싹 해가지고 예, 건조시키고 예, 그러고 그냥 원래 있던 자리에 이렇게 두시면은 어, 뭐 한
예. 예.
야, 모자이크 어떻게 생겼는지 존나 궁금해 지금.
이거 고장이 나면은 그때는 처리를 어떻게 해주시나요?
네. 네네. 왜 저한테만 쳐물어봐요?
아니요,
힘들어요.
예.
예.
아, 이거 고장 나거나 만약 깨지거나 망가지거나 할 시 저희가 에이에스 기간 반년 내외로 저희한테 바로 전화 주시면은
음.
가져가 주시는 건 안 될까요?
<laughs> 아, 안 돼요, 안 돼요.
가져가
일단 사시고 그
예, 예.
아.
부수시고 싶으면 부순 다음에 저희한테 다시 전화 주세요.
아. 그럼 매년
그리고 이 바쁜 바쁜 와중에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네
<laughs>
오.
분한테는 우리 꼬피님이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수리를 해드립니다. 에이에스를.
아.
예.
어.
호프님이 에이에스도 하는 거 보니까 이 제품에 아주 이게 일가견
예. 전문가십니다.
제가 또 허투루
이게
어.
여러분들한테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우리 꼬피님이 이 물건에 대한 논문도 쓰셨어요. 예, 전문가셔요.
오.
아.
제가 이거 개발하기 위해서 이십 년 동안
어허.
이십 년이나요?
<laughs> 밑바닥부터 이제 지금까지 이태리 장인처럼 한
와.
아, 이거를 뜯어 고치려고
땀 한 땀 개발해
아이고,
꼬피님 이거를
왔어요.
뽀삐님. 그러면은 이거 얼마에, 정확히 얼마에 파실 생각이시죠?
아, 이거 어, 특별히 그 결이님은 좀 이쁘니까 내가 끝자리가 구공공공으로 끝나게 해드릴게.
아, 얼,
구구공공공. <laughs>
구만 구천 원.
아하.
그러니까
예.
구만 구천 원. 비싼데?
삼만 구천구백 원에 안 될까요?
죄송한데 이까짓 게 구만 구천 원이라고요?
네.
아니죠. 잘못 들으셨구나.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입니다.
아,
구천구백
그렇죠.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원이라고.
예.
아, 구천구백 원이면 뭐, 음, 음.
음.
아.
우리 결이는 이쁘니까 오빠가 쓰던 거 줄 수도 있고.
아!
<laughs>
아니, 뭐, 뭐, 오빠가 쓰던 거라는 뭐
저희 똘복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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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다 사용하시?
어디다가 쓰셨는데요 이거?
어, 저야 뭐, 그거 말하면은 또 재미없죠. 우리 결이가 또 이제 맞추는 재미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거 아까 손 닿는 곳에다가 두신다 하셨는데, 방, 정확히 방 어디에다, 아.
예, 지금 바로 옆에 있어요, 지금. 바로 옆에 있어요. 지금 이, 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예. 저는 항상
아.
아하.
갖고 있어요. 항상.
아, 옆에다가?
예.
음.
네네. 여러분들도 이거 꼭 자기 옆에 하나씩 두시면은 정말
아하하.
그러니까 그 김똘복 씨 그거잖아요.
좋으실 거예요.
평소에 손이 닿는 곳에 두고 사용한 후에는 물티슈로 빡빡 슥슥 닦아서 다시 두고.
예, 예. 어, 물티슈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가지고 건조만 충분히 시켜주시면은, 씨발, 이게 뭔데, 그래서?
일 년 정도 쓸 수 있고.
이게 뭐지? 빨간 파란?
예, 사실 분, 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예, 사실 분 빨리.
예, 예. 저희가 좀 더 잘해드릴게요.
아.
저희, 김진우 씨.
근데 구천구백 원이면 살만한데?
네.
저도 살게요.
이거, 어?
음.
사시나요?
네, 구천구백 원이면
오케이. 아, 두 분한테 팔았습니다, 그러면.
나, 예.
살만하죠. 네.
그러면은 여러분 정답 뭔지 아시겠나요 혹시?
야, 똘복 뭐인 것 같아?
이거 약간 메탈 슬러그에 나오는 외계인 아니냐?
아니, 주황버섯같이 생겼는데?
아, 보고 싶다. 어떤 식으로 모자이크 돼 있는지.
아니, 빨간색이랑 파란색. 나 처음에 분유병인 줄 알았어.
자, 그러면 정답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 한 분만.
<laughs>
뭘까요?
네, 정답 주황버섯.
젖병 것 같아.
정답.
아유 씨발 이거 어떻게 팔아 이거.
아, 진짜 뭐야, 씨.
아이.
이게 뭐야?
아 내가 뭔 말해 뭔 말했더라?
어떻게 한두 반값 받는 거구나.
아이씨
<laughs> 아,
꺼져라.
빨리 붙어 있어야지.
아씨 짜증나.
빨리 진우 티슈로 닦아줘.
아씨
닦고 건조해줘.
<laughs> 아이, 씨.
우리 형 옆에 붙어 있어야지.
아씨.